안녕하세요. 진수채입니다. 이번에는 노컷 뉴스인데요. 노컷 뉴스는 어, 기독교 계통의 언론사로 알고 있습니다. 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일 올해 기사이고요. 비교적 따끈따끈한 기사이고 이형탁 기자님이십니다. 자물쇠 대형견 놓고 성매매 태국 여성 감금, 일당 두 명은 징역형 법정 구속, 법정 구속되었습니다. 지난해 일월 여성인권센터 구조 탈출. 불법 체류 태국 여성들을 성매매 종업원으로 고용하고 탈출하지 못하게 업소에 자물쇠를 설치하고 대형견을 갖다 놓는 방식으로 감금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일당 두 명이 징역형을 각각 선고받았습니다. 법정 구속입니다. 창원지방법원 창원지법 형사 이 부 재판장 정지은 판사님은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공동감금 혐의로 감금 혐의 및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성매매 알선 등, 등 혐의로 기소된 사십 대 A씨에게 징역 이 년, 이십 대 태국 여성 B씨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아, 네. 어, 업주를 법정 구속시키신 거는 제가 수긍할 만한데요. 근데 이제 여성까지 어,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하신 거는 좀 이게 판결이 맞으신 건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어, 여성은 좀 보호하는 쪽으로 어, 선처를 하시는 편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성매매를 신고하기가 어렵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공동감금 혐의를 인정을 하셨는데 공동감금, 감금될 정도로, 감금될 정도면은 탈출하기가 어려웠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 여성 B씨에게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다는 점은 좀 아쉬울 수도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요. A씨와 B씨, 그러니까 이제 A씨와 B씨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지난해 일월까지 전남 목포에서 성매매 업소를 운영하면서 불법 체류 여-, 태국 여성들을 고용해 불특정 다수 손님들을 상대로 성매매를 시키고 아, 네. 아, 지금 이제 기사가 이해가 됩니다. 고용의 불특정 다수 손님들을 상대로 성매매를 시키고 수익을 챙긴 혐의 등으로 기소됐습니다. 아, 네. 관리자 역할을 했군요. 네. 아, 그러면 처벌할 만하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 저는 <laughs> 태국 여성 B씨가 피해자인, 피, 성매매 피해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특히 A씨와 내연 관계였던 B씨는 같은 국적의 태국 여성들이 불법 체류라는 불안정한 지위에 있는 것을 악용해 선불금 채무 관리를 비롯해 성매매 방법 등 근무 수칙을 태국어로 고지하면서 관리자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둘 다 이제 둘 다 포주였던 거죠. 네. 둘 다 포주였던 거네요. 네. 그럼 그러면서 네. 그러면은 유죄로 처벌할 만하죠. 네. 네. 그 재판장 정지은 판사님께서 어, 정확하게 제대로 판결하신 것 같습니다. 이들 두 명은 영업을 하면서 성매매 태국 여성들이 미리 당겨받은 선불금 등에 대한 돈을 갚지 않고 도망갈 것을 우려해 업소 출입문을 자물쇠로 잠그거나 대형견을 갖다 놓는 방식 등으로 탈출하지 못하게 감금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러다 피해 여성들은 지난해 일월 여성인권센터에 구조를 요청하면서 탈출하게 됐습니다. 재판부는 A씨는 체류 자격이 없는 태국인인 피해자들을 상대로 성매매 알선을 해 건전한 성문화를 해치는 범죄를 저질러 엄히 처벌할 필요가 있는 점, B씨는 피해자들의 불안정한 지위를 이용해 A씨와 범행을 저지른 등, 등, 저지른 점 등을 종합해 형을 정한다고 판시하셨습니다. 네, 경남, 경상남도 씨비에스 이형탁 기자님이십니다. 네, 일단 공동 감금한 죄가 성립, 공동 감금한 죄를 처벌을 하셨고요. 네, 성매매 알선 등도 처벌을 하셨습니다. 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요청합니다. 이상 진수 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